콩나물 김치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콩나물 김치.
제가 생각한 콩나물 물김치는 그냥 콩나물국, 맑은 국 그냥 식혀놓은 게 물김치 느낌이 아닐까 싶거든요.
아, 그건 그냥 콩나물 냉국으로 들어가는 거죠.
어, 냉국.
따지고 보면.
아, 그냥 콩나물 끓여가지고 그 식히면 냉국인데.
그렇죠.
그렇죠. 냉국이죠.
네.
근데 여기에 이제 갖은 양념이 들어가요.
양념이,
근데 갖은 양념이라고 하긴 양념도 많지 않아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만들기가 쉽다는 얘기예요.
오.
그러니까 우리가 집에서 콩나물 삶고 무치고 귀찮잖아요.
네.
근데 이 물김치를 한번 만들어 놓으면 최대 일주일까지 드실 수가 있어요.
와, 와.
맹물에 소금을 넣겠습니다. 소금을.
아, 소금을 넣어요?
네, 굵은 소금.
콩나물을 데치기 위한 겁니까? 아니면 콩나물을 그 국을 만드는 거예요?
간을 하는 거예요.
국물은 이 국물을 쓸 거예요.
아.
자. 그럼 소금의 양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약간 밑간을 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 밑간, 소금.
콩나물. 이렇게 물은 콩나물이 오백 그램이거든요. 좀 자작할 정도로만 넣어서 이렇게 데쳐주시면 돼요.
셰프님, 콩나물 데칠 때 뚜껑 안 닫, 안 닫.
아, 뚜껑을 어설프게 닫고 열고 할 수 있잖아요.
아예 열어놓고.
차라리 열어놓고 돌려가면서 하는 게 오히려 더 편해요.
음.
아삭하게 데치시는 건가요?
그렇죠.
건져요?
콩나물을 딱 건져서 투명하게 되면 익은 거예요.
네, 투명, 투명.
그럼 그때 얼른 콩나물을 건져내셔야 돼요.
네.
어, 다 데쳤다.
투명해졌나요?
롯데 먹으면 제일 아삭아삭한. 맞아요. 네, 제일 아삭아삭.
맛있겠다.
건져내고 물에 담그잖아요.
네.
물에 담그면 안 돼요.
어, 어디에 담그요?
빨리 식혀줘야 돼요. 선풍기로.
선풍기로?
아, 선풍기로 식혀요?
네. 왜냐면은 여기에 이제 소금 간이 배 있잖아요. 물로 식혀버리면은 그 간이 빠져버리고
아.
네.
따로 놀아요.
어.
그럼 선풍기를 대기시켜요.
그것도 하나 비법이구나.
네.
이 상태에서 오래 놔두면은 이게 좀 질겨져요.
오.
이 열 때문에, 잔열 때문에.
식혀야죠.
그렇죠. 그래서 선풍기로 이렇게 집, 네, 집에서 이렇게 식혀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식혀서 이제 아.
이 콩나물은 우리나라에서만 먹는 식재료잖아요.
아, 그래요?
네, 다른 나라에서는 숙주를 먹지 콩나물은 먹지 않아요.
아.
근데 콩나물을 언제부터 먹을게요?
콩나물이요?
설마 이것도 얼마 안 된 건 아니겠죠?
통일신라 시대 말부터 먹었습니다.
아,
문헌에 나와요?
네, 그래서 태조가 고려를 건국할 때 군사들이 식량이 부족해서 콩나물을 키워서 먹도록 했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아.
그래서 저 콩나물 물김치는 평안도의 향토 음식입니다. 그래서 이북에서 원래 먹던 이제 물김치의 일종이에요.
아. 네.
아.
그러면은 야채를 한번. 자, 무도 얇게.
아, 굉장히 얇게 써는구나, 무를.
그렇죠. 두껍게 쓸면은 이게 두꺼워가지고 식감이 무에서 자꾸 이렇게 시- 이- 걸려요.
아, 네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얇게 썰어서 같이 먹는 게 편해.
아, 콩나물이랑 똑같이 채를 치시는 거구나.
그렇죠. 무하고 오이하고 가늘게 좀 썰어주시고.
오이도 채 썰어요?
오이채.
그렇죠.
어, 오이 향긋한 냄새 너무 좋아요.
음.
이어서 미나리하고 쪽파.
네.
이런 식으로 한 오, 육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 놓으시면 되고.
아.
자, 양념 일을 만들겠습니다.
어.
자, 야, 채소.
아, 오늘도 양념 일인가요?
그렇죠. 양념 일은 홍고추 두 개, 청양고추 하나.
음.
음.
그리고 아까 식힌 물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콩나물 데친 물 말씀하시는 거죠?
네, 데친,
데친 물.
아.
오.
이렇게 해서 갈아줍니다.
홍고추랑 청양고추?
네.
그리고 이 국물은 어차피 이 콩나물, 식힌 콩나물의 국물로 쓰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굳이 다른 양념을 안 해도 맛있는 거죠.
아.
콩나물이 진짜 뭐 아스파라긴산인가요?
오.
뭐 좋아서
네네.
맞아, 맞아.
해장으로 많이.
아스파라긴산, 비타민 C가 많아서 비타민 C는 수용성이기 때문에 물에 녹잖아요. 그러니까 저 콩나물 데친 물 안에 비타민 C가 제일 많이 들어있겠죠. 그러니까 그 물을 그대로 사용하시는 게 아주 좋은 방법이죠.
오. 비타, 비타민 국물이네.
음.
자, 물에 마늘 한 스푼.
네. 마늘입니까?
오, 다 들어가면 거기?
그렇죠.
자, 다진 마늘.
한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예.
네.
소금은 꽃소금보다 사실 굵은 소금 넣는 게 더 훨씬 맛있어요. 간수도 많이 빠지고
굵은.
오, 그래요?
달고. 네. 한 스푼.
소금 한 큰술 정도. 네.
멸치액젓 세 스푼 넣겠습니다. 매실청 세 스푼.
양념이
아까 갈아놓은.
됐습니다. 섞겠습니다.
신박한데요, 진짜.
이거는 저도 요리사지만 약간 배워가야 될 것 같은 메뉴네요.
오, 버리지 않고 활용하는.
네, 이거는 정말.
그렇죠. 여기서 자, 비법 하나 나오고.
아, 비법 나옵니까?
비법! 비법이 아직 안 나왔다 했어요.
비법. 어. 네. 비법.
오?
두 번째 비법. 뭘까요?
무슨 가루예요? 무슨 가루예요?
후추?
아니야, 후추 아니야.
후추?
멸치?
아, 이제 들어가네요. 엠에스지.
아니.
아, <laughs> 맞아요?
<laughs> 색깔이 다릅니다.
생강가루.
에?
생강가루.
어?
생강가루.
생강 가루.
생강가루.
생강가루는 살균작용도 하고 혹시 그 콩나물에 잘못 삶았을 때 비린내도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오.
생강가루를 좀 넣겠습니다.
아.
생강.
집에 생강가루가 없으면은 저희 왜 생강차 타먹는 그런 과립형 있잖아요.
아,
음.
그런 거 넣어도 되나요?
그거 티백 같은 거 넣었다가 뜨거, 물이 뜨거웠을 때 넣었다가 빼는 것도 한 방편이에요.
네. 네. 맞아요.
아.
네.
어.
음.
야, 그거 진짜 팁이다.
자, 본격적으로 삼 분 내로 김, 네, 콩나물 김칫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삼 분 내로?
와.
야, 이건 진짜 너무 빨리 만들었다.
음.
아니, 근데 물김치가 이렇게 빨리 완성될 거라고 생각도 못했거든요.
그러니까요.
이게 콩나물만 끓여놓고 물만 식으면은 가장 오래 걸리는 게
네.
음.
물 식히는 거.
오, 우와, 진짜 간편하다.
음. 와.
식혀놓은 콩나물이죠.
야, 이거 진짜, 이거 좀 색다르지 않나, 이거?
색달라요, 색다릅니다.
네.
음.
처음 봐요.
색다릅니다. 이거 맛있으면 한없이 들어가요.
와.
넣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다 만들었잖아요, 국물을.
아무래도 절이는 과정이 짧고 그러니까 만들기가 너무 쉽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김치 하면 막 절이고 이게 굉장히 씻고 하는 게
네. 어, 어, 네.
야, 요거 진짜 지친 여름에 입맛 딱 집 나갔을 때,
복잡한데.
그렇죠.
지금 저거 뭐예요?
어, 진짜 바로 돌아오게 만드는 것 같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차게 해서 한 반나절만 냉장고에 넣어놓고 차게 해서 먹어도
아.
이렇게 해서 콩나물 물김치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머, 끝이에요?
진짜 간편하다.
시식은 이따.